예수님 믿으면 천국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역시 하나님의 구원의 커다란 그림 속에서 어느 위치에 차지하고 있는지 자리매김을 적절하게 하지 않습니다. 모른다라기보다 꿰어서 연결해서 큰 그림을 갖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 아마 저희 한국교회가 가지고 있는 안타까움이 아닌가 싶은데요. 안녕하세요. 이재현입니다. 저는 별이 좋아서 연세대학교 천문대기학과에 입학했고요. 이후에 성경과 또 예수님을 더 좋아하게 돼서 침례신학대학원에 입학했습니다. 이후에 2002년도에 캐나다에 있는 맥매스터 Divinity College에서 스탠리 포터 교수님의 지도하에 석사와 박사를 마쳤고요. 박사과정은 로마서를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한국에 들어온 이후에 2014년부터 이곳 포항 한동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또 양육하고 교제하고 나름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로마서에 대한 관심은 저희 석사 과정에서 시작됩니다. 캐나다 유학 갔을 때 포터 교수님의 수업을 들었는데요. 그때 로마서였습니다. 근데 제가 제일 보고서 중에서 점수를 잘 받았고요. 나중에 박사과정에서 무엇을 쓸까를 생각했었는데 이미 로마서에서 5장에 대한 이야기로 보고서를 잘 썼으니까 그럼 1장에서 8장을 다룰 때 한 장은 덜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에서 그럼 로마서를 해야 되겠다라고 했고, 또 그분 밑에서 로마서 1장에서 8장을 Discourse Analysis, 언어학적인 방식으로 분석하는 것을 했습니다. 그 결과가 이렇게 Paul's Gospel in Romans라는 책으로 나왔는데요. 로마서 1장에서 8장에 나오는 바울 복음의 중심이 무엇일까를 찾아가는 과정이었어요. 이 책이 나오고 그리고 졸업을 한 후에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들어오고 우연하게 또 윤상문 킹덤북스 대표님과 만나서 이렇게 저렇게 대화를 하고 또 그분이 부탁을 하고 요청을 해서 로마서는 아니지만 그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좀 설명해 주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부탁을 해서 제가 다음 책이 이거 구원 삼위 하나님 역작이라는 책으로 2018년도에 냈습니다. 로마서 내용은 아니지만 그러나 로마서 얘기하고 있는 구원의 큰 관점에 대한 얘기를 설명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런데 킹덤북스의 그 윤상문 대표님이 또 성이 안 차셨나 봐요. 그래서 로마서를 전공했으니까 꼭 로마서를 좀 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부탁, 강요나 협박은 아니고요. 부탁을 하셔서 요청을 해주셔서 제가 수락을 해서 로마서를 쓰게 됐습니다. 그게 이 책이 로마서 주해가 나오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요, 좀 긴 시간이었는데 되게 우연하게 우연하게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근데 이면에 보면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살아오면서 더 느끼는 것 같습니다. 우연이라는 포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필연적으로 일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그런 게 보면 로마서 책이 나온 게 우연이라는 포장 속에 하나님께서 여러 사람을 통해서 또 여러 그 과정을 통해서 제게 말씀하신 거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졸저인 로마서 주해가 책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책의 서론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로마서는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많이 사랑을 받은 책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이 로마서에 대한 팬을 들었고요. 그리고 또 로마서에 대한 이해가 되게 어렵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이 둘 사이에서 또 다른 책을 내는 것은 상당히 부담스럽습니다. 기독교 2000년 동안 있었던 모든 참고 문헌을 다 조사를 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고요. 사실 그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런 책을 내면 아무도 읽을 사람이 없겠죠. 그리고 너무 가볍게 쓰면 또 내가 아는 것을 왜 쓰지? 라는 생각을 하겠고요. 또 너무 무겁게 쓰거나 너무 학적으로 쓰면 독자층에 제한이 되어 있으니까 이 둘 사이를 어떻게 잘 균형을 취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했습니다. 결국은 제가 분석하는 방식을 따라서 할 수 있으면 쉽게 쓰겠다라는 이야기를 가지고 생각을 가지고 이 로마서를 쓰게 됐습니다. 로마서는 기본적으로 로마 교회에게 보내는 일종의 바울의 선교 편지 같은 내용입니다. 팔레스타인을 중심으로 해서 서쪽 지역을 거의 사역을 끝냈어요. 남은 것은 로마 지역과 또 땅끝이라고 얘기하는 스페인인데요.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에 들렸다가 로마에 들려서 스페인 선교를 가고 싶습니다. 그 과정에서 로마 교회에게 기도 후원을 부탁하고 또 물질적인 동참들을 요청하는 것이 로마서인데요. 그러면서 보면 선교사님들이 마치 선교 후원 편지를 보내는 것 아니면 선교 신청서를 보내는 것과 되게 유사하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안에는 로마서를 통해서 당신이 어떻게 지금까지 복음을 전했던 그 내용이 담겨져 있고요. 그리고 복음 안에 사람들을 어떻게 양육하고 또 교회를 어떻게 세웠는지에 대한 큰 그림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1장에서 11장까지는 복음에 대한 내용들이 들어 있고요. 12장부터 15장까지는 그것을 사람을 어떻게 세웠는지에 대한 예를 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로마서를 접근할 때, 특별히 복음을 접근할 때 종교개혁자들이 했었던 이신칭의, 그러니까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는다라는 관점으로 많이 접근을 했어요. 틀린 접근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 하나만으로 복음을 설명하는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이 제가 로마서를 연구하면서 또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로마서는 크게 보면 두 가지의 모습으로 구원을 설명하는 것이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하나님이 있고 또 사람이 서로 마치 대등한 관계처럼 설정을 해놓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주거니 받거니 하는 모습으로 구원을 설명합니다. 예를 들면 하나님의 진리를 사람에게 보이시면 사람이 그 진리에 반응을 해요. 부정적인 반응을 하면 그것에서 하나님께서 진노를 반응을 보이시는 거죠. 반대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의 진리를 보이시면 사람이 긍정적으로 믿음으로 반응하면 하나님께서 구원, 의로움을 허락하시는 것으로 반응하는 이런 상호작용의 개념이 있어요.
이건 종교개혁자들 또 저희 개신교들이 많이 강조하고 있는 이신칭의의 개념을 담고 있는 것이고요. 제가 또 다른 표현으로 설명한다면 예수님을 통한 새로운 언약이 성취되는 그 모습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언약의 신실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그 당신의 사랑과 신실함을 보이시면 그것에 대해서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면 하나님께서 당신과 새로운 관계, 새로운 언약 관계를 맺는 그 모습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거죠. 이게 로마서 5장 11절까지의 이야기고요. 5장 12절은 이전과는 완전 다른 형태의 설명이 진행됩니다. 아담의 통치 영역이 있고요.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한 그리스도의 통치 영역 둘 충돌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개념과 관련이 있는데요. 하나님이 통치하시지만 그러나 창세기 3장 이후로 반역의 통치 영역이 만들어지고, 그래서 지금 하나님의 통치 영역과 반역의 통치 영역이 충돌하는 것이 현재 세상으로 인식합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그 반역의 통치 영역을 회복시키는 사역으로 설명이 되고요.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은 그 반역의 통치를 깨고 하나님의 통치를 이제 본격적으로 확장하기 시작하는 그 사역입니다. 복음은 그 하나님 나라의 그 개념 속에서 특별히 세상 어둠의 통치를 충돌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는 그 과정에 있는 것으로 설명을 합니다. 이게 로마서 5장 12절부터 8장까지 계속 제기되는 그런 관점이고요. 제가 이해하는 것은 이 새 언약을 통한 그 상호적인 컨셉과 또 하나님 나라의 두 영역의 관점들이 같이 또 복음을 설명할 때, 구원을 설명할 때 있고요. 그리고 신자의 삶을 설명할 때는 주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두 영역의 충돌의 개념으로 설명을 합니다. 로마서에 대한 많은 또 팬을 들었지만 이렇게 두 가지의 접근 방법으로 구원을 설명하고 또 구원 이후의 삶을 설명하는 것은 적어도 제가 생각하기는, 제가 살펴본 바에 의하면 되게 독특한 관점이지 않을까, 없는 관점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그래서 저희만의 책의 깨알 같은 자랑이라고 한다면 그런 좀 독특한 관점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있는 독자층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의 문제이긴 하지만 조금 신선하게 읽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희 강의도 이렇게 로마서에 있는 복음의 내용을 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바울이 로마서 15장에서 편지 전체를 마무리하고 또 자기 얘기를 대략 대략 썼다라고 표현을 해요. 복음의 긴 내용을 다 쓸 수는 없으니까 상당히 긴 내용이지만 대략 썼습니다. 저도 그 강의에서 복음의 내용을 대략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세하게 1장에서 16장까지 풀어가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복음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구원이 어떤 모습인지를 크게 네 꼭지를 중심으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인간의 죄의 모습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결과가 무엇인지에 대한 이야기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이 해결해야 되는 두 가지 과정, 이게 중에 하나, 사람의 반역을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이냐 문제이고요. 이건 아까 얘기했던 상호작용 관점에서 새 언약을 어떻게 성취하는 모습이고, 또 사람이 예수님을 통한 성취했던 것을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세 번째 꼭지는 반역의 통치 영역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통치 영역과 또 어둠의 통치 영역의 그 충돌 속에서 예수님을 통해서 어떻게 회복했는지 그 얘기를 담고 있고요. 네 번째 꼭지는 사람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시작하셨던 구원 과정에 어떻게 참여하게 되는지, 그리고 참여한 사람들의 삶의 모습 어떤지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말씀드렸지만 구원과 그 복음의 모든 세세한 얘기를 다 다룰 수는 없지만 대략적으로 큰 그림을 보여주는 것이 저희 강의의 메인 초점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교회는 처음부터 복음 위에 또 세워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받아들임으로 교회가 세워졌고, 또 지금까지 그 복음을 중심으로 또 교회가 저마다 역할들을 하고 있고, 또 그 안에서 성도들도 저마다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아쉬움은 복음의 내용들을 알고는 있지만 그러나 조각조각 단편적인 지식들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저희들의 약간 안타까움이 아닐까 싶습니다. 틀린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예수 믿으면 죄사함 받는다? 틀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복음 속에 있는 구원의 커다란 그림이라는 것에서 이 죄사함이 어느 위치에 들어있는지는 사실 별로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어요. 또 있죠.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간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역시 하나님의 구원의 커다란 그림 속에서 어느 위치에 차지하고 있는지 그 자리매김을 적절하게 하지 않습니다. 모른다라기보다 꿰어서 연결해서 큰 그림을 갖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 아마 저희 한국교회 가지고 있는 안타까움이 아닌가 싶은데요. 저는 이 책과 이 강의를 통해서 그것을 좀 꿰어드리고 싶습니다. 다는 아니지만 그러나 큰 그림을 가지고 있어서 또 하나님 앞에서 뭐가 문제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행하셨는지, 그리고 우리의 마지막은 어떻게 되고 교회의 마지막은 어떻게 되고, 또 반역의 통치를 완전히 끝내는 하나님의 구원의 완성은 어떤 모습인지에 대한 큰 그림을 갖고 있어서 그 큰 그림 속에서 개인이 현재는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교회는 어떻게 돼야 되고, 우리는 무엇을 지향하고 소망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큰 그림을 한국교회가 좀 갖게 해 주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생각하고 살아갈 때는 이런 관점에서 지금 큰 그림에서 이 상황에 살고 있구나 라고 인식하고, 조금은 쉽지 않지만 그래도 견딜 수 있는 그런 자리매김들 저희가 교회가 또 갖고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세상에서 굉장히 다양한 소리가 있는데 그 소리 속에서 어떤 것이 진리이고 또 어떻게 분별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복음의 큰 그림을 가지면 더 잘 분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이렇게 복음을 알고 있는 것을, 그리고 알고 있는 구원을 또 꿰드리는 것, 그래서 한국 교회가 이것을 통해서 복음에 대한 얘기와 구원에 대한 얘기와 또 세상에 대한 얘기와 세상 속에서의 교회와 개인의 자리매김에 대해서 조금 더 좋은 이해, 또 분명한 이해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 컨퍼런스는 로마서만은 하지 않습니다. 성경의 다른 책들과 또 성령론을 통해서 말씀 위에서 어떻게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잘 세워질 수 있을지, 또 교회가 세상 속에서 어떻게 분별하며 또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충성스럽게 살 수 있을지를 도와주고 싶습니다. 저희 역할은 복음을 통해서 또 구원을 설명함으로 로마서라는 관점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고 또 도움을 드리는 거지만, 이외에도 저희 컨퍼런스는 말씀드렸지만 말씀을 토대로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인 기대는 이것을 통해서 말씀에 대한 단편적인 지식을 넘어서 더 깊이 있게 알아가는 또 다른 초석이 됐으면 좋겠어요. 말씀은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사실 끝이 없구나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회성으로 끝나진 않잖아요. 그래서 관계를 맺었어요. 참 감사하게 관계를 맺었는데 그 관계가 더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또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또 어떻게 해야 그분의 뜻 가운데 바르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한 그런 생각들과 갈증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 이 컨퍼런스는 성경 이런 여러 강의를 통해서 그 과정들을 더 많이 도와줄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말씀드렸지만 로마서와 또 로마서에 남겨져 있는 복음과 구원을 통해서 잘 꿰어지는, 말씀드렸지만 구슬이 서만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잘 깨서 또 자리매김을 잘하고 그렇게 교회를 돕고 싶은 생각이 좀 있습니다. 바울이 디모데에게 얘기한 것, 너희는 내게 배우고 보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고 말씀을 하는데요. 좀 저희가 성경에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뜻을 잘 배우고 또 잘 듣고 또 잘 보고 그것을 일상의 삶에서 잘 적용할 수 있는 또 다른 도움과 섬김이가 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